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요 말씀 묵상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여호수아의 말씀을 나누면서 예, 믿음의 길에 대해서 또 선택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 드릴 때 또 주님께서 주신 음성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구 장 말씀입니다. 구 장 어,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만, 원래 구 장 전체의 내용을 다루겠지만 어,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만 이렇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자신의 모습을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신고 그 발에는 낡아서 가, 어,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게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었, 어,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장이 다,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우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아멘. 교회 여러분, 오늘 성경의 말씀에는 그 선택의 문제가 이렇게 다뤄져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정말 선택은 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내리는 선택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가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선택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잘못된 선택은 원치 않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좋은 선택이 어떤 것인지 또 어떻게 우리가 선택해야지, 어, 선택해야 되는지 논쟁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선택의 심리학을 연구하는 이들은 어, 좋은 선택에 대해서 몇 가지 공통된 그 조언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때 그 목표가 분명해야 한다는 그런 것입니다. 이 모든 선택에는 기준이 필요하고, 어, 우리가 선택할 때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그 목표와 가치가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어, 선택으로 인해서 과정이 조금 어렵더라도 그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둘째로, 행동을 선택하지 말고 결과를 선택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선택의 상황에서 주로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는데 정작 중요한 것은 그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이냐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화가 나게 되면 어떻게 분노를 표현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마음을 쓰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행동이 가져오는 결과라고. 이게 결과가 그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보, 하게 되면 우리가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에 단기적인 결과보다는 장기적인 결과를 생각하면서 결정해야 후회 없는 그 결정이 될 수 있다고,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오 년이나 십 년 뒤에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의 감정을 좀 살펴보아야 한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이 감정을 따라서 결정을 내릴 것인지, 감정을 거슬, 거부하면서 결정을 내릴 것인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대부분의 경우는 이성적인 판단이 어, 훨씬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결정을 내리는 일에 있어서 감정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결혼의 경우도 그렇고 이 직업을 선택하는 문제도 그렇습니다. 이 좋아하지 않지만 그 조건 때문에 어떤 환경 때문에 이게 결정하게 되고 선택하게 되면 나중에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 선택의 심리학을 연구하는 이들은 어, 이 감정의 문제가 참 중요하다고 지적하면서 이 조급한 마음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결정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을 좀 살피면서 결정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이들은 이 전문가에 대한 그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것에 대해서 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그 분야의 전문가 세 사람 이상에게 이야기를 꼭 들어보라고 그렇게 권면을 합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먼저 걸어간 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 효과적인 결과를, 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결정하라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선택의 심리학자들은 나를 알고 또 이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파악하고 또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분명할 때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오늘 말씀에도 이 장래를 바꾼 세 가지 선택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 기브온, 기브온 백성들의 선택과 또 가나안 땅에 살았던 다른 거민들의 선택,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멸망시켰다는 이야기가 이 가나안 땅에 퍼지게 되었을 때에 그곳에 살던 가나안 지파들 사이에서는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는 힘을 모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좀 맞서 싸워야 한다는 그런 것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과 화해하는 길을 찾고자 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먼저 요단 서쪽 산지와 그 평지, 그리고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들의 성경을 보면 모든 왕들이 일심으로 모여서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맞서 싸우고자 결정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들이 하나 되지 못했던 사람들이었는데 이 하나 되지 못했던 가나안 부족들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와 이 아이성에 행한 일을 듣고 다른 왕들과는 전혀 다른 그 선택을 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어서 자신들에게 찾아온 이 위기를 넘어서고자 했습니다. 기브온 거민들은 이스라엘과 어떻게 하면 평화협정을 맺을 수 있을까? 그들이 정말 그 많이 생각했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평화협정을 거부할 것을 염려한 이들은 헤어진 전대와 헤어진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실었고 또 낡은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자신들이 정말 먼 곳에 살고 있는 부족인 것처럼 꾸며서 이 길갈로 가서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의 리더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기브온 거민들은 이스라엘 리더들에게 자신들이 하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일을 들었다는 말로 환심을 사고 또 자신들이 준비한 것들을 보여주어서 이 자신들이 먼 곳에서 왔다는 그 말로 이 이스라엘과 그 여호수아를 속여서 평화 조약을 맺었습니다. 기브온 이 족속들이 이렇게 한 이유는 그들의 현실 인식이 그 다른 부족들과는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한 일과 또 여리고성과 아이성에서 이렇게 하셨던 일들을 그들이 보고 듣고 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고 그들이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어, 비록 속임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평화협정을 맺는 길을 찾았던 것이고 또 그러한 이들의 결정은 어, 사실 이들이 하나님의 그 심판의 대상이었는데 그 심판의 대상에서부터 벗어나게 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의 뻔한 거짓말이 삼 일 후에 드러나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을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거짓말로 속아서 맺은 계약이었기 때문에 이 오늘날의 기준으로 생각할 때 얼마든지 깰 수 있는 계약으로 우리들은 생각, 요즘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맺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만큼 중요하고 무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때 오늘날 우리들이 너무 하나님을 너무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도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가볍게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볍게 대하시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중히 여겨주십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늘 높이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높이며, 높여주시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이렇게 베풀어 주십니다. 이 아간의 사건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좀 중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것을 늘 가리키셨고 어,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을 중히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은혜를 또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기브온 족속과의 그 평화계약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우리가 신명기서를 보면 알, 이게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적들과 싸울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 그 화평을 선언하라고 이렇게 말, 말씀을 하셨고, 이 화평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때 그, 그 적들을 이제 진멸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 절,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 성읍으로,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에는 그 성읍에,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어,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멸망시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심판, 심판을 받을 이 민족들에게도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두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브온 족속들은 바로 그 방법으로 자신들의 생명을 구하고자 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족속들의 그 거짓말이 드러났지만 그들과 맺은 약속을 지키고 그들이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해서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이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말씀의 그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만일 그 약속을 어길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벌하실 것을 두려워하여 어, 기브온 사람들 거느리지 못했다는 말씀이 있고, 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인 죄로 그들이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 일하게 한 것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에 또 참 아이러니, 아이러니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게 무엇이냐면 이때 이 기브온 족속의 선택으로 예, 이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된 것이 나중에 그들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그런 귀한 결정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기브온 거민들은 후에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물을 깃고 또 나무를 베는 사람들이 되었고, 이 다윗과 그 솔로몬 시대를 거쳐 바벨론 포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귀환하는 무리의 한 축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그 이스라엘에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는 어, 성전의 회복을 위하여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도 되었습니다.
이 역대상 구 장, 구 장 이 절을 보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처음 돌아온 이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그 느디님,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이 이름으로 불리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성전을 섬겼던 기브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비록 자신들의 목숨을 건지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사람들이었지만 이 하나님의 편을 선택했던 기브온 사람들은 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백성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는 그런 것입니다. 이 기브온 거민들의 이야기는 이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것이 복이 되는 선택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게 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들 중에도 기브온 사람들처럼 피치 못할 이유로 하나님께 나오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사업상의 문제로, 또 건강의 문제로, 자녀들의 문제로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 나왔는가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다 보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 쪽을 선택한 기브온 거민들은 어찌 보면 남의 밑에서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저주가 저주로 끝나지 않고 축복이 된 것은 그들이 이 사람의 편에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정말 올바른 선택이었다는 것이, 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들도 어떤 상황에 이렇게 처하게 됐든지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입니다. 기브온 거민들이 그럴듯하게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왔을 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들과는 조약을 맺으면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기브온 거민들과 조약을 맺는 그 잘못을 저질렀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이 자신들의 판단력을 지나치게 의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간의 실수, 실수가 욕심에 무너진 것이라면 이때 이스라엘의 실수는 기브온, 기브온 거민의 속임수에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눈과 경험으로 생각할 때 이 기브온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너무나도 확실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낡아빠진 전대와 신발을 보고 곰팡이 난 떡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가 너무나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속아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진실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거나 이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는 길을 아마 열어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그 결과 기브온 사람들의 계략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했다. 이 계략에 넘어가고 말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믿음의 용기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있는 문제들과 또 시험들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믿음의 용기가 필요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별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유혹을 이기고 또 속임수에 속지 않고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늘 새벽에 기도하시면서 사단의 시험을 이겨내셨고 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이 사단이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고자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예수님께 찾아온 사단의 그 계략을 이렇게 이겨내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지 않고 살아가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살고 말씀의 기준으로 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깨어있는 것, 그게 우리가 세상에 속지 않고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살아가면 반드시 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꼭 이렇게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빨리 달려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빨리, 빨리 달려가는 것보다 넘어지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성공의 경험 때문에, 탁월한 재능 때문에, 자신이 쌓아올린 지식이나 경험 때문에, 그리고 물려받은 재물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 만만하게 살고 빨리 다름질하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늘 깨어서 기도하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반면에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우리들의 삶을 밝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약한 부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래서 좀 주의하면서 살게 하시고, 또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도 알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을 알려주셔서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또 내 길의 빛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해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막아주시는 은혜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전에 어떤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오랫동안 공들인 중요한 계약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 계약을 맺을 때 집안에 정말 큰 사고가 나서 그 계약을 놓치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셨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 예약, 계약이 깨지고 놓치게 된 것이 오히려 더 큰 위기를 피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이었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기 삶에 개입하셔서 자신을 건져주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살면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기 위해서 개입하셔서 역사하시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펴볼 부분은 비록 자신들이 속았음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그 리더들의 선택입니다. 그들은 비록 속아서 한 계약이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자신들에게 부여된 그 책임을 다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자신들을 속였다는 이유로 더 잔인하게 기브온 족속을 다룰 수도 있었습니다. 힘이 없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백성들은 어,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이 어떠하든지 간에 자신들은 하나님 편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편을 선택했고, 자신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더 올바른 쪽으로 이렇게 나아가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경을 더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그 선택의, 어, 어, 선택의 편에 서 계시고 그들의 선택을 이렇게 어, 인정해 주시고 기뻐하시, 기뻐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때때로 이 잘못된 선택을 바로잡고자 더 큰 잘못을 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악한 일을 당했다고 해서 악으로 그것을 갚고, 상대방이 불의한 방법을 사용했다고 해서 같은 같이 불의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고 일을 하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때라도 이렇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데 미워하고 원망하고 더 빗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문제를 풀지 못하고 상황만 더 나빠집니다. 비록 잘못된 선택일지라도, 그리고 그 선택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할, 당하고 있더라도 그곳에서 도망하거나 원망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법이고, 그것이 우리가 우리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는 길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신앙의 결정 그리고 삶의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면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중히 여기는 선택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중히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어, 우리들을 우리들의 삶의 장, 자리에서 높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다 그랬습니다. 저는 연합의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을 중히 여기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택으로 살아서, 그리고 늘 깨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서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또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브온 거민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아버지 우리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하나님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들에게 지혜 주셔서 어, 하나님 원하시는 선택, 하나님 편에 서는 선택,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선택을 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하는 저희들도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연합의 모든 배, 그 교우들을 주님께서 살펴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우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쉼을 주셔서 새 힘을 얻는 이제 밤이 되기를 원하고, 또 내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 주시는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다음에 우리가 또 여호수아의 말씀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